아직도 트리가 있네. 그래, 여기. <laughs> 뭐라고, 엄마?
그래, 나
여기서 즐기자고 나가지 말고.
뭐라고?
넣으라고.
한국은 참 좋은데?
배달의 민족이잖아. <laughs>
색깔이.
피노누아가 원래 적포도인데, 이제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리고 생선도 맛있었는데.
이게 대구 감자 뇨끼.
아, 감자구나 이게.
그리고 트러플 오일 파스타.
먹어도 돼요?
트러플, 네.
오이?
대박.
위에 고맥보다는 여기가 분위기가 훨씬 낫네.
더라. <laughs> 동영상이야. 이제 그만 나와도 돼. 동영상이라고. 동영. 어, 새 무서운 데다.
어,
<laughs> 먹을 걸었다.
돌을 잘 골라야 돼. 근데 그런 것보다도 저 멀리 안 나오네.
오, 할 줄 아네, 물수제비. 그게, 아니, 물수제비가 아니잖아.
그렇지. 이 남해 바다가 서해는 별로야. 서해는 이게 이제 조수간만의 차이가 심해가지고 물이 빠질 때는 별로거든.
별로야.
근데 남해는 물도 잔잔하면서 물도 깨끗하고 그래.
왜 영상 찍어?
응?
왜 영상 찍는 거야?
내 영상 찍는다 그랬잖아. 씨. 다 자네. 자신이 있어?
어?
자신 있어? 캠핑할 자신?
많이 가봤죠?
어.
우리는 한 번 했다가 뒤집어서 갖고
다시는 나리. 문 안 열었잖아.
어디? 여기? 여기서 살려고?
아니, 아니.
아까 그래서 영상통화하려고.
그죠? 뚜껑이가.
네.
다 먹고 나서 버려. 야, 이거.
폰은 어떻게 나왔어? 슬슬 해가 뜨나 보다. 빨간색. 근데 해가 안 보이네. 네, 아직.
잘 찍어봐.
엄마, 그만 좀.
날씨가 점점 좋아지겠는데? 불 때에도 화살돛을 이용을 해가지고 앞으로 나갈 수 있거든.
응.
그 다음부터 항해술이 엄청나게 발달한 거예요, 그게.
엄마 왔네. 아, 좋네.
여기 다 컵홀더도 있네. 우와.
이렇게 누워서 가면 멀미는 안 할 것 같은데?
나름 나쁘지 않은데? 나 엄청 출렁일 걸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네? 우리 코타키나발루 갔을 때 죽음의 레이싱 성으로 들어갈 때 기억나요?
맞아. 맞아.
그때 그 정도면 뭐.
응. 거기 뭐 너무 잔잔한 강이잖아.
그래서 이남선 좋았지?
자, 이렇게 선에서 들어갈 때는.
아, 이런 느낌이었구나. 요트장에서 사진으로 찍어도 돼요.
우와, 신기하다. 여기는 이렇게 좀.
진짜 여기 좀 사용하셨나봐. 막 옥수수 수염차라고. 물 봐봐. 여기 보여?
어디?
뒤에 아니,
뭐?
여기.
아, 깜짝이야.
열 수도 있나봐.
아, 물 진짜 깨끗하다.
비상용 출구네.
아, 잘 잤대.
장사가 잘 될 때는 12시.
엄마 어땠어?
좋아. 좋아.
다음에 또 오고 싶나요?
네.
아빠는 어땠어? 소감?
좋았어. 모처럼 처음으로 요트도 타고 요트에서 제일 골든 황금 자리에 앉아가지고 여기 햇빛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이, 뭐 이건 이거 나름대로 좋은 거지. 수영이는?
이게
자막.
파도가 햇살에 이렇게 반짝이는 거 보면 기가 막히네.
앞으로 일정 어떡할 건데 얘기해봐.
부산역 가서 밥을 먹고.
뭐,
정말 좋았을 때는 옛날에 거제도 바다에서 밤바다를 이렇게 고요한 밤바다를 가는데 하늘에 별이 그냥 막 쏟아질 듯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런데.
기가 막히게.
야, 수연이 돼지국밥 먹고 싶어?
어?
돼지국밥?
네.
응, 그래? 그럼 가서 그거 먹어.
봐. 뭐 안 먹는다고 그래서.
찍어줄게. 비빔당면이란다 그거라.
아, 비빔당면.
내가 부산 로컬 사람들한테 들었는데 내가 갔다.
뭐 사람 많고. 근데 이런 데도 뭐, 이런 데서 먹어도 재미는 있겠다.
추워.
예.
다 물어봤어요.
다 물어봐서 가는. 그래서 좀 늦어나. 족족이 물어보고 있었다고. 어? 우린 더 좋은 거 탔잖아.
옛날 내 고등학교 때는 불꽃놀이를 여기서 했거든. 저기서 영도다리에 싸우면은 막 그냥 그랬는데 이게 바다에 비치는 불빛하고 해가지고 참 아름다웠지. 그때. 지금은 이제 광안리
다 가네.